안녕하세요, 투피엠입니다.
안녕하세요, 투피엠입니다. 네, JYP Entertainment Creative 아이디어 공모전을 실시합니다.
예. 아.
네, 개인 또는 어, 사 인 이하의 팀으로 어, 이렇게 출전이 가능하고요.
네. 와.
그리고 또 어, 기간이요 있습니다.
네.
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.
유월 일일부터 아, 그렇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여러분, 또 신청 방법이 있는데요.
네.
제이와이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, 참가 신청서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어, 공모 작품과 함께 competition 골뱅이 제이와이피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돼요.
네. 그렇죠. 네. 야,
지금 밑에 나오고 있어요. C O M P E T I T I O N 골뱅이 제이와이피.
야.
그렇습니다.
네, 그리고 여러분 자세한 사항은 제이와이피 홈페이지에서 체크하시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또 대상에게는요, 상이 있잖아요.
네. 오!
대상. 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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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려
어?
네?
삼백만 원이랑 또 하나 더 있어요.
와! 뭐예요?
입사 전형 우대 혜택.
이야, 어마어마하네요.
우대 혜택 정말 어마어마하니까요. 꼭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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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여해주시고 앞으로 제이와이피의 Creative 팀의 빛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
우대 혜택. 예. 네. 파이팅 해볼까요?
그럼 화이팅 한번 해봐요.
예.
하나, 둘, 셋!
화이팅!
지금까지
투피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